안녕하세요, 규프로입니다. 어, 오늘은 첫 홀 티샷 빅 미스 없애기입니다. 아, 빅 미스라 함은 굉장히 민망한 샷들이 많아요. 헛스윙을 한다거나 공이 하늘로 올라간다거나 위험하게 막 볼 소리 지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런 경우는 사람을 굉장히 위축되게 만들고 쑥스럽고 창피하게 만들기 때문에 플레이에 영향을 많이 미쳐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빅 미스는 꼭 없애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빅 미스, 헛스윙, 뽕샷 이런 것들을 없앨 수 있는 팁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그 한 가지 팁을 통해서 자신감을 갖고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가셔야 더 좋은 스윙을 할 수 있고 동반 플레이어들에게 good shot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어떤 방법으로 그런 민망한 샷들, 빅 미스를 없앨 수 있는지 저와 함께 오늘 알아보시죠. 자, 티끝만 치는 것입니다. 어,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제가 드라이버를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공이 반개 정도, 드라이버 헤드 기준 공이 반개 정도 위로 올라와 있습니다. 옆에서 보시면 헤드 끝부분, 이게 만약에 바다의 지평선이라면 해가 반 정도 올라와 있죠. 자, 이렇게 반개 정도 올려준 상태에서 공을 이렇게 치워주세요. 공을 치워주고 어드레스 해주고, 제가 티에다가 이렇게 검은 색깔로 경계선을 칠해놨어요. 그 티 끝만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어, 티 끝만 치면서 티의 윗부분, 제가 경계선 칠해놓은 이 끝부분만 탁 쳐주시면서 티가 날아갔습니다. 어, 이렇게 드라이버를 타격을 해야 저희가 최소한의 그런 빅 미스, 민망한 샷들을 많이 방지할 수 있어요. 아, 근데 여러 유형이 있지만, 자, 첫 번째, 티가 아예 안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스윙하는 동안 티 윗부분을 이렇게, 그리고 티의 너무 아랫부분, 요 꽂혀있는 잔디 경계선 이쪽 부분을 너무 깊게, 너무 깊게, 티가 아예 안 맞는 경우, 그리고 티가 너무 깊게 맞는 경우. 보통 티가 안 맞는 경우는 헛스윙 또는 공이 굉장히 낮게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밑에를 치게 되면 공은 하늘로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연습을 해주셔야 되냐면 공이 있다 가정을 하셔야 돼요. 어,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는 겁니다. 공이 있다 생각하고 스윙 올려주고, 이렇게 티끝만 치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소리가 좀 달라요. 어, 티가 아예 안 맞는 경우 소리가 아예 안 나고 그냥 헛스윙 소리가 나고, 티끝만 잘 친 소리는 굉장히 경쾌한 소리가 납니다. 삭 걷어친 소리. 그리고 티 밑에를 친 소리는 굉장히 둔탁하고 퍽퍽거리는 소리가 나요. 어, 이 연습장은 저희가 티를 꽂아서 사용하지만 보통 저희가 오토 티업기라고 하죠. 고무티에 많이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런 경우는 어떻게 연습해야 되냐면, 어, 예를 들어서 고무 티업기는 저희가 공이 올라온 상태에서 공을 치면, 공을 없애면 다시 올라오잖아요. 올라온 상태에서 기계를 끄세요. 기계를 끄면 공을 치워도 얘가 내려가지가 않아요. 자, 그 상태에서 티끝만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겁니다. 어, 그때는 소리로 듣고 내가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판단하셔야 돼요. 안 맞으면 헛스윙 한 거고, 너무 퍽퍽거리면 뽕샷, 하늘로 날아간 샷 나온 거고, 저희가 원하는 거는 티끝만 살짝 치면서 맞은 듯 만 듯 아주 경쾌한 소리가 나셔야 잘 연습을 하고 계신 겁니다. 어, 그렇듯 드라이버를 치는 비법은 이 티끝을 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계속 반복 스윙을 많이 해보세요. 연습을 하면서 감각을 키우셔야 됩니다. 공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빈 스윙을 많이 해주세요. 빈 스윙을 많이 해주세요. 자, 포인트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셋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공을 탁 치워주시고 티끝만 친다는 생각으로 티끝만 이렇게 정교하게, 실제로 공이 있다 생각하고 내가 스윙을 휘둘러주면서 티끝을 치는 감각을 키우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티끝만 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왜 티끝만 쳐야 되냐면, 자, 드라이버랑 클럽은 지면을 쓸어주면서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헤드가 지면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공이 맞아야 돼요. 저희가 이걸 상향 타격이라고 합니다. 어, 반대로 아이언은 어떤 타격을 하죠? 아래쪽으로 씹어치는 하향 타격을 하죠. 드라이버는 위로 올라가면서 스윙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공을 저희가 왼발에 두는 것입니다. 자, 이제 중요한 문제는 결국 저희가 원하는 건 이 공이 헤드의 중간에 이렇게 맞아야 돼요. 이렇게 맞으면은 어디에 맞겠어요? 요 헤드의 윗부분에 맞겠죠? 헤드의 윗부분이 맞아요. 이게 바로 뽕샷입니다. 그리고 티를 아예 치지 않으면 어딜 쳐요? 공의 윗부분을 치죠? 그러면은 결국 헤드의 이 아랫부분, 이 부분에 맞아요. 이 부분에. 그러면 공은 낮게 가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이 헤드의 어느 부위에 맞느냐에 따라서 공의 결과가 나온다는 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 대부분 뽕샷을 아, 내가 너무 퍼올리나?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보통 그런 경우가 아니라 너무 티를 아래쪽으로 친 경우 공이 맞았을 때 어떻게 맞겠어요? 지금 이렇게 카메라로 보시면 헤드의 윗부분에 있습니다. 공은. 이렇게 맞으면 공은 자연스럽게 뽕샷으로 연결되는 거고, 티를 아예 티끝을 치지 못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헤드의 아랫부분 또는 공의 윗부분, 티를 아예 치지 않은 경우에 이렇게 됐을 땐 공이 낮게 가거나 또는 헛스윙이 나오는 것입니다.
드라이버 헤드가 내려오면서 공이 딱 맞죠? 이때 보면은 공은 가운데 있지만 티 끝을, 이 헤드의 밑부분이 이 헤드의 밑부분이 티 끝을 치는 겁니다. 자, 어떻게 돼야 되냐면 여기서 드라이버 밑부분, 요 밑에 부분이 티 끝에 표시한 요 선 있죠? 여기 이 끝부분을 쳐줘야 돼요. 이렇게. 그러면 공이 있다라고 가정해 볼게요. 자, 감독님 공 좀 올려주시겠어요? 어떻게 되죠? 헤드의 끝부분이 경계선에 딱 있으니까 공이 헤드의 가운데 있죠? 요렇게 맞는 거예요. 요렇게. 이렇게 해서 요렇게. 그래서 저희가 원하는 건 뭐예요? 이 공이 이 헤드의 중앙 부위에 딱 맞게 해주려면 저희가 살짝 헤드를 띄워야 돼요. 그래야 여기 이 부위에 딱 맞아야 공이 정확하게 이 가운데 맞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자꾸 티끝을 강조하는 거예요. 티끝을 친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요, 저희가 피해야 되는 빅 미스, 뭐 뽕샷, 헛스윙, 낮게 가는 공 이런 것들은 좀 피할 수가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저희는 계속 티끝만 치는 연습을 좀 해주시는 겁니다. 아, 저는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갈 때 아직 몸도 좀 덜 풀려 있고 어, 긴장의 요소가 좀 있기 때문에 너무 욕심내지 않아요. 오히려 티 끝에만 집중을 합니다. 작은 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한 가지에 좀 집중을 하고 두세 홀을 플레이한 다음에 그때서부터 좀 자신 있게 플레이를 이어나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첫 홀 올라가서 긴장될 때 오늘 알려드린 그 티 끝 치는 연습을 통해서 자신감을 좀 갖고 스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되려 빅미스가 줄어들고 동반 플레이어들에게 박수 받을 수 있는 상황이 생기실 겁니다. 자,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공이 없고 티끝만, 티끝만. 네, 지금까지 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궁금하신 점이나 고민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성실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어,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